할렐루야. 오늘은 요한 3서 1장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의 3서도 요한 2서와 마찬가지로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요한의 세 번째 편지이면서 이 또한 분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초대교회 복음의 어떤 전파사의 이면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귀중한 그런 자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 3서는 그 수신자가 개인으로 되어 있죠. 요한의 친구 가이오를 향한 그런 서신입니다. 요한 1서와 2서의 차이점이 바로 이겁니다. 요한 1서, 2서는 수신자가 어떤 교회 공동체의 누구 개인의 어떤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요한 3서는 한 사람, 아마 요한의 친구라고 추측을 합니다. 근데 가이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죠. 그래서 그가 어떤 선행을 했고 또 진리 안에 거함으로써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한 칭찬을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디오드베라라는 사람을 또 지적하고 있죠. 그래서 가이오가 아마 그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살았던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 이 가이오에게 보내진 편지가 다른 성도들에게도 함께 전달되고 익혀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요한 3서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잘 인용되는 구절이 바로 2절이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네가 간구하노라. 우리가 이 말씀을 참 많이 인용도 하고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이것을 우리가 사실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는 것, 이게 사실은 우리가 축복하는 인사 문안 중에서 제일 아마 좋은 인사 문안인 것 같습니다. 근데 범사에 형통한 것과 육적으로 건강한 것, 또 영적인 번영과 같이 연결시켜 나갈 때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와 범사에 있어서의 형편이 항상 일치하는 것만은 아니죠. 영적인 성공과 상관없이 성도의 현실적인, 물질적인 그런 번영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죠. 영적으로는 깊고 또 성공했는데 현실적인 번영의 문제에서는 전혀 상관없이 사는 어려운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합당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욥처럼 영적으로도 성공하고 또 물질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그런 어떤 복을 누리는 것, 나중에 그런 것을 아마 우리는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어떤 것에 어떤 그것이 축복이고 아니고의 문제로 우리가 매몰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먼저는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영은 거룩하지만 육은 악한 것이다. 이게 바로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내용이죠. 영만 잘 되면 육은 어때도 좋다라는 사상은 그릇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상을 근본으로 해가지고 영육이 분리되고 이원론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범사에 형통한 것과 육적인 건강한 것, 이것이 무조건적인 어떤 영적인 성공의 척도라고 믿는 것 또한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야말로 물질을 지나치게 중시하는 유물론적인 사고에 빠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것이 가장 모범적인 어떤 그런 답이지만 비록 내 영혼이 잘돼도 범사에 잘되거나 강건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리도 기억하면서 가장 우선인 순위가 뭔가를 우리가 먼저 붙들고 거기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교회를 잘 다니고 예수를 잘 믿는데도 내 육신의 환경과 여건은 하나도 나아지지 않는다. 그거는 뭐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요한은 또 그 가이오에게 이처럼 범사에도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에게 축복을 줄 때 이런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친구인 가이오에게 요한이 칭찬하고 있는 그 내용이 뭐냐면, 이 가이오는 나그네 대접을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나그네라는 것은 순회 전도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당시 순회 전도자들은 사실은 특별한 어떤 그 사례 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전도자들이었죠. 그래서 가이오가 그들을 잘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순조로운 전도 여행을 위해서 여비까지 마련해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5절 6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순회 전도자들이 나중에 와가지고 가이오가 베풀었던 선행과 그런 복된 일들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이 순회 전도자를 후대하는 행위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그런 율법의 정신을 잘 실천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10장 40절에서 말씀하신 바 되었죠. 그래서 가이오는 그것을 참되게 진리를 잘 행하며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는 그런 성도의 모본을 잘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은 가이오의 선행을 칭찬하면서 계속적으로 복음 전도 사역에 동참하라고 그렇게 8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 사역은 직접 복음을 증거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물심양면으로 전도자를 후원하는 행위까지 다 포함하는 것이죠. 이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나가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궁핍한 생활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후원해주고 또 그 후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 교회가 여러 방면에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후원해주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교회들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도 헌금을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 나라와 또 교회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고 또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에 귀한 보탬이 된다는 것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이 시간에 빌어서 또 그런 분들에게 또 교회들에게 다시 한번 귀하게 감사의 말씀 인사드립니다. 근데 반면에 이 가이오는 이렇게 칭찬을 받았지만 이 요한 3서에서 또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요, 오히려 이 가이오와는 반대되는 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순회 전도자들이 접대하는 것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교회를, 자신을 교회의 으뜸으로 세우고 또 임의대로 권위를 남용하는 그런 교만된 삶을 보였죠. 9절 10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이런 부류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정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전도자들을 돕고 후원하고 또 무심양면으로 그렇게 그들을 지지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자기가 교회의 으뜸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교만으로 자기의 교권과 허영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하는 세력도 있고 그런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요한 3서에서 이 가이오와 디오드레베 또 그 바로 뒤에 연결해서 나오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오히려 반대되는 하나님의 계명을 열심히 실천하고 진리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았죠. 이런 그런 신뢰적인 것을 요한이 예를 들어 보여주면서 우리가 과연 교회 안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진리 안에서 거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 것인가, 믿음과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 삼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과연 가이오 같은 그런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디오드레베와 같은 그런 거짓되고 교만된 그런 모습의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그것이 우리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훈이 될 수 있기를 오늘 요한 3서 읽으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라고 그렇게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와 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영혼이 잘된 것과 육신의 그런 번영하는 것들이 일치 않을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 언젠가는 하나님 우리의 우선순위를 반드시 잘 붙들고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그런 여러 가지 축복의 시간과 기회도 허락해 주실 것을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먼저 받은 자로서 선을 베풀고 또 나그네를 대접하고 또 전도자들을 후대하고 또 후원하는 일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애쓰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이오와 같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디오드레베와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길을 선택하면서 가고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가이오 편에 또는 데메드리오와 같은 그런 믿음의 삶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